오, 야, 요. 야, 너희들! 왜 이렇게 정신사납게 막 돌아다녀? 너희들! 집중력이 정말 안 좋은 것 같아. 집중력이 좋아지는 양궁을 해봐야겠어.
오, 오, 나 마침 그거 만들어놨는데. 잠시만. 으, 으, 이거 만들어갖고, 이것도 만들어갖고, 이것도 만들어갖고, 이것도 만들어갖고. 자, 해설위원도 데려왔다고.
어, 나 해설위원이 아니라 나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었다고.
넌 여우겠지. 자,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지.
와, 와, 이걸 다 언제 준비했대?
자, 나는 일단은 선배팀과 후배팀 이렇게 나누겠다. 자, 선배들은 일어날 때가 됐다. 선배팀의 에이스 나! 포비 포비.
쓰는 포비지만 미모 담당은 나 뽀로로라고? 여기에 꽃미남 안경빨 뽀로로. 어, 내 뿔에 열정이 보이냐 크롱. 열정 공룡 크롱이라 크롱.
모조리 십 점만 다 따져주지. 바로 나 십 점 토끼 위토다.
자, 나는 이 팀에서 제일 잘생긴 푸푸님이라. 자, 여기 후배팀이 부족해서 저는 어 그냥 출전한 뽀제덕 선수입니다.
오, 이름부터가 엄청 잘하게 생겼어. 그리고 우리 심사위원이라고 패티루피 보기만 하지 말고 약간 뭘 좀 해야 해. 우린 꼰대가 아니야. 자, 그리고 내 입술에 대고 극한 쩌! 어, 어때? 어, 육, 육 점. 육 점에도 괜찮아. 아직 처음이라 가지고 그런 거예요.
야, 내가 직접 맞히기만 해봐라.
자, 그 다음 후배팀 뽀제덕 선수.
뿌제 뿌제 로제 로제.
뽀제덕 선수 엄청 잘하게 생겼습니다. 그래요. 흐아! 오, 오, 뽀제덕 선수 구 점입니다.
예!
뽀제덕 선수 엄청 잘, 엄청나게 잘한대요. 이대로라면 후배팀이 이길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. 선배팀은 꼴랑 육 점으로 아주 낮은 점수를 얻고 말았네요. 자, 그 다음 선배팀의 뽀로로 선수가 나옵니다.
모조리 갈기갈기 찢어주마 후배들이여. 슛! 오케이.
요! 안 돼, 육 점! 또 육 점이 나와버린 뽀로로 선수. 이대로면 선배팀 지고 마는데요. 우리 해설위원 둘 다 후배팀이 이길 거라 생각하는데요. 제 생각은 다릅니다. 어쩌면 누군가 실수해서 질지도 모른다는 걸요. 자, 그 다음 주자 포포씨. 자, 자, 십 점 아니면 질 수도 있다, 크롱. 십 점의 주인공은 바로 나 크롱이다, 크롱. 야, 보지 마라, 크롱. 열정 공룡을. 크롱, 나의 화살을 받아라, 크롱. 구 점을 획득하는 크롱 선수. 각성한 건가요? 갑자기 구 점을 맞춰버립니다. 코 좀 그만 푸세요. 어, 죄송합니다. 자, 마지막 주자인 위토 선수. 위토 선수, 잘 쏘길 바랍니다. 소리 하나 안 들리고 엄청 십 점을 획득합니다. 와우! 뽀제덕팀.
이름이 언제부터 뽀제덕이었더라?
아, 후배팀. 엄청나게 잘하는데요. 어이, 승리 엄청 쉽네. 야, 내가 그냥 쏴볼게.
아, 무슨 내가 나가야지.
아, 제가 해볼게요. 잘 못 믿는 건가요? 자, 먼저 포제덕. <laughs> 아니, 포제덕 안 나간다고 했으니까 우리 에이스 포비가 나가도록 하지. 오, 요거 한 발씩 쏴서 이기면 됩니다. 자, 간다. 나의 모든 지금까지 출연 못했던 나의 어, 아주 처참한 나의 그 모습을 생각해봐. 그동안 일 년 동안 출연을 못하면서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와 멘탈이 털렸는지. 그동안 출연하고 싶어 미쳤지만 드디어 오늘 나의 실력을 다시 제대로 보여줄 때가 왔어. 잘해라! 자, 간다! 포비 슛! 십 점을 획득합니다! 심리적 압박감.
위토, 십 점 꼭 얻어야 해.
십 점을 얻으면 다시 한 발씩 더 쏴야 하는데요. 자, 심리적 압박감, 압, 압박감. 내가 십 점을 쐈기 때문에 자신 때문에 질까봐 그런 생각 때문에 더 못하게 될 확률이 높지.
그럼 역시 뽀비다, 크롱. 믿고 있었다고.
오제덕님, 아, 내가 실수를 한 것 같아. 간다! 선배들, 이제 선배들은 물러나고 후배들의 시간이다. 가자! 후배들이여! 차! 간다! 후배들의 시!
사 점을 획득합니다. 말도 안 돼. 그럼 도쿄올림픽 안 돼! 나는 은메달인. 아이, 위토님 어떡해요. 금메달 딸 수 있었는데. 위토! 어, 은메달로도 만족합니다. 저, 저는. 와우, 금메달! 역시 선배들이 돌아왔다. 허, 우리의 힘이라고 이거. 자, 이제 다시 선배들의 시간이 왔다. 후배들은 물러가라. 아닌데요. 선배랑 후배가 같이 공존하는 세계가 될 겁니다. 앞으로 쫑이티비는 앞으로 쫑이티비 많이 사랑해주시고, 자, 오늘 이 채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이걸 되게 오랜만에 한다. 이걸 뭐 입은 거야?
아, 그냥 이거 꾸민 거야, 꾸민 거. 나 똑같은 거 입었냐, 비?
자, 뽀제덕은 이만 바이!